안녕하세요, 여러분. 플라워치료연구원 윤다혜입니다. 바쁘게 지나간 1년을 정리하는 시간. 크리스마스가 얼마 남지 않았다. 산타를 기다리지는 않는다. 내가 산타가 되어야 하는 나이가 되었으니 선물을 준비한다. 어린 시절 산타가 우리 집에 어떻게 들어올까? 바빠서 내 선물은 빠뜨리진 않을까? 지금 생각하면 너무 말도 안 되는 생각들이었지만 그때 그 시절에는 엄청난 고민거리였다. 우리 아이들은 산타가 분장을 한 것 같단다. 순간 화들짝 놀라서 아니야 라고 말한다. 요 꼬마들이 산타가 없다는 걸 조금은 늦게 알면 좋겠다는 바람이다. 산타는 올 거야. 오늘 밤 우리 집에 찾아올 거야. 소원은 뭐야? 받고 싶은 선물은 있어? 산타에게 전해줄게 라고 말이다. 산타는 없다. 그래도 산타는 있다. 우리들 맘속에 산타는 있다. 나는 오늘 어떤 소원을 빌어볼까? 모두가 행복해지는 시간이 되어달라고. 지금 이 시간에는 슬픈 일은 없게 해달라고. 모두가 행복한 성탄 되길 바라며 메리크리스마스. 오늘 여러분들과 함께 공유한 글은 플라워치료연구원 윤다혜의 크리스마스였습니다. 여러분들은 크리스마스 이브 어떻게 보내고 계시나요? 여러분들이 산타가 되어서 멋진 크리스마스를 준비하고 계시나요? 어린 시절 그렇게도 기다렸던 산타가 부모님이란 걸 아는 순간 그렇게 허무할 수가 없었습니다. 어린 시절에 동화에서도 보았고 산타도 분명 보았는데 그게 우리 부모님이었다니요. 믿을 수가 없었습니다.
그때 그 시절에 나는 그런 생각들을 하면서 자랐는데 요즘 아이들은 그때 그 시절의 아이들보다는 훨씬 영악한가 봅니다. 분장을 한 산타라니요. 아이들은 벌써 이미 알고 있는 건 아닐까요? 내일 아침 산타가 와서 선물을 두고 갔다라고 하면 믿는 척 하는 건 아니겠죠. 준비하는 산타로 솔직히 조금 걱정이 되기도 합니다. 여러분들 산타는 없다라고 생각하시나요? 어쩌면 산타는 정말 없을 수도 있지만 산타는 정말 있을 수도 있는 거죠. 여러분들이 멋진 산타가 된다면 산타는 영영 없는 존재가 아니라 여러분의 늘 곁에 있는 존재, 그리고 여러분들이 산타임이 틀림없는 존재. 오늘은 누구에게도 슬픈 일이 없이 행복한 하루가 지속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추운 겨울 따뜻하게 보낼 수 있기를 기도하며 슬픈 일 없이 모두가 행복하고 웃을 수 있는 그런 멋진 시간이 지속되기를 바랍니다. 벌써 크리스마스 이브가 얼마 남지 않았네요. 내일이면 정말 크리스마스 2시간가량 남았는데요. 여러분들은 어떤 소원을 빌고 계시나요? 가족 모두가 행복하고 건강하며 올 한 해를 무사히 보냈다는 감사의 기도와 함께 다가오는 2020년도에는 조금 더 편안하고 즐거운 그리고 행복한 가족의 시간이 되기를 바라면서 여러분들도 늘 행복하시고 그리고 즐거운 일만 가득하시길 또한 함께 빌어봅니다. 여러분들 남은 시간에는 우리보다도 조금 더 힘든 분들을 생각해 보면서 내일은 어떤 분들에게 도움이 될 수 있는 일은 없을까 생각하면서 잠드는 하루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추운 겨울 우리만 기쁠 순 없잖아요. 여러분들 오늘 하루도 편안한 하루 되시고요. 오늘은 여러분들의 즐거운 크리스마스가 되길 바라면서 여기서 물러나겠습니다.